고풍스러운 미국의 저택에 들어온 기분입니다. 미국에 있는 부잣집에 와서 친구들과 커피 한 잔 먹는 느낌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내가 영화 세트장 같은 멋진 카페가 있다면 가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이곳은 파주에서도 외곽에 떨어져 있는 카페 지노입니다. 계획적인 건 신발을 벗고 가정집으로 들어가는 느낌입니다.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입구에서 풍겨오는 분위기 심상치 않죠? 음료는 일 층 입구에서 주문하면 직접 가져다 주는 방식입니다. 저는 이 층에서 차를 마시기로 하고 주문 후 일단 올라갔습니다. 먼저 이곳의 음료부터 마셔볼까요? 되게 고풍스러운 카페에 와서 혼자 마시게 되었고요. 지금 낮 시간에 와서 그런지 사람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. 지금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잔에 이렇게 주셨습니다. 이 카페에서는 되게 핵심적으로 할 수 있는 메뉴가 초콜릿 종류의 음료입니다. 그래서 저는 초콜릿 종류의 초콜릿 음료를 시켰고요. 그리고 가격은 싸지 않습니다. 일반적인 카페에서 한 잔 먹은 것보다는 훨씬 비싸요. 만 원부터 시작을 하니까요. 그런 지점에서는 되게 좀 생각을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음료를 시키면 이렇게 쿠키 하나를 주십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이 위에 있는 요게 생각보다 달지 않아요. 맛있다. 그 초콜릿을 되게 잘 다루신다고 앞에 써 있었는데 달지 않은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음료를 맛봤으니 눈에 띄는 것부터 살펴볼까요? 이곳은 먼저 티비엔 도깨비의 촬영 장소입니다. 팬이라면 잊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 층에 올라오자마자 고급스러운 책장도 살펴볼까요? 보시면 개인 소장품이니까 네, 손대지 말고 구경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렇게 군모분, 군모들도 이렇게 종류별로 있습니다. 이런 군복들도 가지고 계세요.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는데 액자마다 눈이 가더라고요.
일 층에는 사장님이 좋아하는 각종 물품이 있었고요. 피아노도 놓여져 있었습니다. 미국 부잣집에 와서 커피 한 잔, 차 한 잔을 대접받는 느낌입니다. 내부에 있는 분위기도 되게 통일성 있게 그렇게 꾸미셨고 특히 사진을 찍어 주시기엔 좋을 것 같아요. 다만 카페가 시끄러운 카페는 아닙니다. 막 이야기를 되게 크게 하거나 할 수 있는 분위기의 카페는 아닌 것 같으니까요. 혹시라도 시간 되시면 들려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. 헤이리 마을에서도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십 분 이상 걸리고요. 굉장히 외곽에 있습니다. 가다 보면 이 길이 맞나 싶을 정도의 길로 가게 돼요. 그 부분은 좀 걱정하지 말고 오시고, 블로그에 찾아봤던 것보다는 훨씬 건물 자체는 작습니다. 더 많은 카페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